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삼백육십칠 쪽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첫 주일입니다. 우리 작년의 표현은 땅끝까지 전파하자 이런 표현을 했는데, 올해 표현은 예수를 바라보자 하는 표를 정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보니까는 믿음의 주님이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은 그 예수님은 믿음의 주가 되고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 불완전한 우리가 온전해지고 불완전한 우리가 완전해지고 그렇게 한다. 그래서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하는 이 말은 아포라오라고 하는 뜻인데, 에, 주의 깊게 생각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지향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르칠 지자에다가 향할 향자. 그래서 우리는 가르치는 것을 향하여 늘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는 것을 우리는 비전이다, 또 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꾸 그것을 바라다 보면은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바라다 봄의 법칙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오늘 요셉은 그가 꿈꿨는데 그 꿈이 현실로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꿈이 있고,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아, 그 욕망, 꿈, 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이 없는 사람은 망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Boys are ambitious. 소년이여 꿈을 가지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참으로 우리는 이런 꿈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표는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자. 늘 어, 미국에서 그 여자 판사와 이제 피의자 절도자로 온 그 남자 죄수가 만났다고 그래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는 둘은 중학교 동창생이었어요. 그런데 이십 년 전에 같은 학교에서 같이 공부했던 사람이 한 사람은 여자 판사가 되었고 한 사람은 절도죄로 죄수가 되었어요. 그래서 판사가 말합니다. 아, 너는 착한 사람이었는데 왜 그렇게 됐느냐? 앞으로는 너의 인생을 잘 살아라. 그러자 그 죄수가 그 친구를 보면서 눈물을 흐느낍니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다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 천양지차로 갈라지고 아, 바꾸어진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되 우리가 잘 믿어야 되지, 예수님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을 죽이고 나 자신을 비우고 아, 주님을 바라다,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내가 주인이 되고 자기 자신을 비우지 못하고 한다고 하면은 이것은 주님을 바라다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도 나의 생활이 그렇게 따르지 않는다면은 참으로 비참한 결과가 초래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여기 보니까는 어떤 분이냐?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는 때로는 부끄러움 때문에 그 부끄러움을 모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이 부끄러움, 치욕스러움, 이것도 개의치 아니하셨다. 괜찮다. 우리는 때로 그 부끄러움 때문에 그것을 견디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참고 견디는 자가 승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래서 기쁨을 바라다 보았어요. 영광스러운 그 즐거움을 바라다 보았기 때문에 십자가도 질 수 있었고 부끄러움도 참을 수 있었고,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사람들은 톱으로 켜고 여러 가지 고통을 당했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주실 상급 그리고 새 예루살렘 성 천국을 바라다보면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은 하늘을 바라다보고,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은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다보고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땅만 바라다보고 이렇게 살면은 땅에서 무엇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늘을 바라다보고, 대우의 김우중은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참으로 넓은 마음을 가지고 하늘을 바라다보고 우리가 꿈과 비전과 아, 이런 것을 바라다 볼 때 우리는 이 세상은 잠깐이지만 하늘나라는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우리의 손에 쥐어질 수 있는 것, 이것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하고 더 영원한 것을 우리는 추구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돈을 바라다 봅니다. 사람을 바라다 봅니다. 권력을 바라다 봅니다. 그러나 돈과 세상과 권력은 우리를 만족시킬 수가 없고 수많은 그런 갈등과 갈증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나는 만족하지 못했지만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여호와 하나님 나의 목자이시니 부족함이 없도다. 아쉬울 것도 없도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족함도 없이 아쉬울 것도 없이 참으로 풍성하게 우리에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의 수가성 우물가 여인은 참으로 헛되고 헛된 것들을 구했지만은 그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남편을 다섯, 여섯이 바꿔봤지만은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에게는 행복이 찾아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것은 헛되고 헛되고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아무 도울 힘이 없는 방백도 의지하지 말라. 그의 생명은 코에 있나니 숨을 거두면 아무 소용이 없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도 말하기를 너희 하나님을 바라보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도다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외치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모스 선지자도 하나님을 찾으라. 베델을 찾지 말고 길갈을 찾지 말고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그 신천지에서 편지가 자꾸 와요. 에, 그래가지고 아, 이제 이번에 십만 명 이상 수료. 그 사람들은 막 목사도 전도하고 막 교회도 다 삼켜버리려고 그러는데 제가 그거 버리지 않고 늘 읽어봅니다. 그런데 거기에 무엇이 나오냐면 요즘 그 전광훈 목사의 그 말, 하나님 까불면 너 죽어, 이런 것을 <laughs> 이것이 이제 타락했다는 걸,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이 아무리 친근하고 또 전후 사정을 고려한다고 해도 그것은 신성모독적인 말이고 잘못된 말이죠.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다라든지 내가 하나님을 좌지우지한다든지, 그러니까 그것이 빌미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가 이렇게 썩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천지 이단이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되 잘 믿어야 돼. 진실되게 믿어야 돼. 나를 비우고 믿어야 돼. 예수를 바라보되 예수를 바라보고 따라가야지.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주인이 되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은 차라리 안 믿는 것이 나아요. 잘못 믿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열심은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다보는 것은 예수님을 잘 바라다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지향하는 것, 바라다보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 우리 한국교회가 예수님을 바라다보지 않고 권력을 바라다보고 또 크기를 바라다보고 사람을 바라다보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세상에 욕을 먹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에, 그 공자의 그 말 중에 자공이 인의 실천에 대해 여쭈어봤는데 공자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장인이 일을 훌륭히 해내고자 할 때는 반드시 그 연장을 갈듯이 너는 지금 있는 나라에서 대부 중에 현자를 섬기고 선비 중에 인자를 벗삼아야 한다. 자공은 인의 실천을 물었는데 공자는 인으로 다가가는 방법을 가르쳐 줬어요. 이 말을 신앙생활에 비교한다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의 실천보다도 그 실천에 이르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기 보니까 현자를 섬기고 선비 중에 인자를 벗삼아야 한다. 이 말은 예수님을 잘 섬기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을 벗삼아야 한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묵자흑이라고 해요.
연탄을 가까이 하면은 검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친구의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만나는 사람과 자기도 모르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게 돼요. 그래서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과 이렇게 만나게 되면 안 믿는 사람에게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타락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을 끌어오면 좋지만, 그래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우리는 끊고 맺는 것을 잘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을 늘 우리의 이웃으로 삼고, 그렇게 할 때 우리 신앙생활을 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눈으로 보고 이렇게 하니까 자식은 늘 부모 닮잖아요. 학생은 선생을 닮게 마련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선생이시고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시고 우리의 구세주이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따르고 바라다보고 닮아가고 또 실천할 때, 우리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은 예, 팔로우라는 말이 있어요. 팔로우라는 말은 따른다 그 말이에요. 내가 그 좋아하는 사람을 이렇게 따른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 늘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 예수님을 우리는 늘 이천이십 년에 바라다 볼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청계 서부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성도들에게 크게 복과 은혜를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사십일 장입니다.